윤석열 전 대통령이 한남동 관저를 떠나기 직전 오랜 시간 그를 지지해온 한국사 강사 전한길 씨를 만났습니다. 전 씨에 따르면 윤 전 대통령은 자신은 감옥 가고 죽어도 상관없지만 우리 국민들은 어떡하고 청년 세대들 어떡하냐라며 지지자들에 대한 미안함과 국민에 대한 걱정을 거듭 드러냈다고 전했습니다. 지난 겨울 석 달 넘게 수많은 청년들과 시민들이 차가운 아스팔트 위에서 탄핵 반대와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외쳤던 그 순간을 언급하며 그들에 대한 고마움과 죄송함에 잠이 오지 않는다고 털어놓았습니다. 또한 당장의 파도보다는 그 파도를 일으키는 바람을 볼 수 있는 사람이 되라는 말을 남기며 앞으로의 시대를 살아갈 이들에게 깊은 메시지를 전했습니다. 이에 대해 전 씨는 다가오는 대선에서 반드시 승리하겠다고 다짐하며 윤 전 대통령이 지키고자 했던 자유민주주의와 법치, 공정, 그리고 상식이 살아 숨쉬는 나라를 완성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이 싸움을 끝까지 이어가겠다고도 밝혔습니다. 그 과정에서 주변의 비난과 가족과의 갈등, 사회적 고립까지 감내하고 있다는 사실은 그 결심이 단순한 정치적 행동이 아니라 한 개인의 삶 전체를 건 선택이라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러한 장면은 단지 한 정치인을 향한 충성이라기보다는 한 세대가 꿈꾸는 나라의 가치, 그리고 그 가치를 지키고자 하는 절박함과 책임감의 표현으로 읽힙니다. 우리가 오늘 보고 있는 이러한 일들은 정권을 지키려는 시도나 권력을 놓지 않기 위함이라기보다는 대한민국이 가야 할 방향에 대한 진지한 고민이자 미래를 향한 열망의 목소리일지도 모릅니다. 한 사람이 아닌 한 신념을 끝까지 놓지 않으려는 사람들의 이야기. 그들의 선택이 어떤 평가를 받든 그 길 위에 놓인 마음만큼은 진심이었고 나라를 위한 가장 순수한 책임이지 않았을까요? 대한민국은 지금 혼란과 분열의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. 국내의 갈등은 깊어지고 세계는 빠르게 재편되고 있으며 자유와 질서를 둘러싼 전 세계의 가치 싸움은 더욱 치열해지고 있습니다. 바로 이 시점에서 우리는 서로의 차이를 넘어서 이 나라가 왜 존재하는지, 어디로 가야 하는지 다시 한번 진지하게 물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. 갈라진 마음을 다시 모으고 상처 위에 책임과 연대를 세우며 이 위기를 넘어 더 단단한 대한민국으로 나아가야 합니다. 그 길의 시작은 누군가를 지켜주고 싶다는 마음, 그리고 이 나라의 미래를 정말 걱정하는 평범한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용기에서 시작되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. 또한 격동의 시간 속에서 그들의 외침은 결국 하나의 물음으로 남습니다. 우리는 지금 무엇을 지켜야 하는가 말이죠. 뉴스로그였습니다.